우리 에이엠피 책 어, 위기 그리고 그 이후, 이 자크 아탈리라는 사람을 간단하게 한마디로 소개하자면요. 이분은 지금 현재 프랑스 살아있는 사람 중에서 가장 프랑스에서 존경받는 그 프랑스의 최고의 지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치 과거 영국에서 그 셰익스피어를 그 국보처럼 여기듯이 프랑스에서 아주 국보급으로 취급받는 진짜배기 전문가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경제학을 전공한 사람은 아닌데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통찰력, 이 통찰력이 정말 위대한 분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언제 써졌는가 하면 우리가 이 책을 보면서 알아야 될 것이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날 리먼 브라더스가 부도가 나고, 그 다음에 한 달 뒤에 시월 한 이십일경쯤 해가지고 전 세계 주식시장이 대폭락을 하면서 위기가 딱 시작됐습니다. 그때 한 십일월까지의 상황을 지켜보고 이천팔 년 십일월에 후다닥 그냥 이게 제 기준을 볼 때 이게 이런 책을 평소에 공부했던 사람들이 쓰는 거나 하루 이틀도 안 걸리거든요. 분량도 그렇고 십일월 달에 책을 써가지고 십이월에 프랑스에서 출판하자마자 한 달 뒤 일월 달에 이천구 년 일월 달에 한국의 이 출판사에서 출판권을 사가지고 한국하고 프랑스가 한 달 간격으로 출판을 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출판은 이천구 년 일월에 한 책이고 프랑스에서는 이천팔 년 십이월에 출판을 한 책입니다. 이 집필을 한 시점이 바로 이천팔 년 십일월 리먼 브라더스 터져갖고 세계 대공황, 금융 대공황 터지자마자 바로 정리해갖고 쓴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세상의 모든 전문가가 책이나 논문을 쓴 내용 같은 거, 또 언론에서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발표했던 내용, 경제 전망에 대해서 그걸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지나가지고 다 검증을 해보게 되면요. 그 검증해보게 되면은 진짜 전문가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맞는 얘기였고 사십 퍼센트 정도는 전망이 다 빗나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전문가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자기 생각을 얘기했기 때문에 사람은 신이 아니니까 칠십, 팔십 퍼센트는 시간 지나서 보게 되면 다 틀린 얘기입니다. 특히 대표적으로 루비니 같은 경우는요. 지난 십 년 내도록 세계 대공황 온다고 십 년 내도록 떠들어가지고 딱 한 번 맞춘 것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딱 한 번 맞췄습니다.
그런데 십 년 주기로 경기 호황과 불황이 반복되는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십 년 내도록 경기 불황 온다 얘기되게 되면 무조건 한번 맞습니다. 그리고 십 년 내도록 그냥 경기는 대호황이 온다 이렇게 되면 딱 한 번 맞습니다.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한 번 맞듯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문가가 하는 진정한 자세는 바로 이분처럼 위기가 왔을 적에는 그럼 이 위기는 앞으로 어떻게 해결돼야 될 것인가 하는 방법을 제시한 사람이고요. 경제를 볼 적에나 사회를 볼 적에 부정론이나 또 긍정론자 이 두 개의 입장에서 얘기한 사람은 경제를 반조각만 얘기하는 겁니다. 손이 손등이 있고 손바닥이 있듯이 손은 둘 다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제도 양면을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침체가 있으면 다음 호황이 있고요. 호황이 있으면 다음 또 경기 불황이 옵니다. 그래서 불황은 항상 다음 호황을 잉태하게 됩니다. 왜 불황이 호황을 잉태하느냐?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불황이 오게 되게 되면은 경제 주체들이 기업과 개인과 정부가 전부 다 구조조정을 하거든요. 소비를 줄이고 또 수익을 더 확대할 방법을 하고 저축을 더 늘리고 그 구조조정 과정이 몇 년이 걸리는데 그 구조조정을 통해 갖고 경제주체가 전부 다 새로운 경쟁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 불황기 때 칠십, 팔십 퍼센트가 새로운 경쟁력을, 그 새로운 경쟁력 속에서 특히 기업들은 기술 혁신이나 경영 혁신을 통해 가지고 지금보다도 훨씬 더 적은 비용을 투입해 가지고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신기술 개발에 매달리게 되거든요. 그 신기술 혁명이 다음에 거대한 새로운 호황을 만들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경기 침체 때는 어렵고 고통스럽지만은 그 어렵고 고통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다음 호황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축을 늘리고 투자를 늘리고 그 다음에 소비를 줄이고 그 다음에 스스로의 경영이나 기술 혁신을 하고 준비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음 호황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근데 호황이 왔을 때 호황은 항상 정점 상태에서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삼 년 정도가 최고의 정점을 누리게 됩니다. 호황은. 그 호황을 왔을 적에 평생 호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다음 불황을 대비 못하는 사람들은 바로 다음 경기 침체 때 기업이나 개인이 꼬꾸라지게 되죠. 그래서 호황 꼭대기가 오, 오기 좀 되게 되게 되면 아, 이때부터는 다음 불황이 과잉 생산으로, 호황 다음에 불황이 반드시 오는 이유는 호황 때는 구십구 퍼센트가 과잉 생산, 과잉 투자, 과잉 소비를 하거든요. 그 과잉이 결국은 누군가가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과잉 생산된 걸 사람들이 적정량이 백인데 이백을 생산해 놓은 걸 사람이 다 그걸 받아주질 못하게 되니까 결국은 기업은 재고가 쌓이게 되고 힘들게 되는 게 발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잉 투자나 과잉 소비를 한 사람들은 그게 영속적으로 자기 능력 이상으로 소비하고 투자를 했으니까 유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소비를 줄이게 되거나 그다음 과잉 투자한 부분이 과잉 부채로 들어오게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게 호황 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호황은 항상 과잉으로 인한 다음 침체를 잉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란 건 항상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냐? 경제란 건 순환론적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경제는, 경제는 순환론이다. 경제는 언제나 돌고 도는 것이지 언제나 영원한 긍정도 없고 영원한 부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침체도 없고 영원한 호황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경제인데 경제를 아주 본질적인 측면에서 세계 경제와 현재 금융자본주의의 문제점과 향후 대책, 앞으로 전개 방향에 대해서 아주 뭐 지난 오 년 동안도 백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 책은 정확하게 맞췄고요. 지난 오 년 동안 전개해둔 얘기를 이게 이천팔 년 십일월에 쓴 책이니까 맞췄고, 앞으로 전개될 금융자본주의의 미래나 또 문제점, 대책, 전개 방향도 이 책은 정확하게 앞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약 이백 페이지인데 딱 백 페이지까지 딱 절반은 이제 사람들한테 교육을 시키기 위해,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백 페이지까지 딱 절반은 지난 이백 년 동안 자본주의, 인류 자본주의가 어떤 위기를 겪어왔다는 과거를 정리했고, 그리고 또 책 전체 백 페이지 중에서 한 오십 페이지 정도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집중적으로 어떻게 발생되는지 날짜별로 정리가 딱 되어 있습니다. 그 금융위기에 대해서 가장, 가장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이. 그래서 백 페이지는 그동안 진행되었던 경제위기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상세한 과정이 정리되어 있고, 딱 절반, 나머지 백 페이지 부분은 앞으로 향후 오 년 동안 어떻게 전개될 것이며 인류 자본주의는 어떻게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는지 앞으로의 전개 방향과 극복 방향에 대해서 딱 절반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책이 정말 경제서적 중에서 가장 잘 쓴 책이고 가장 위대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잘 쓴 책은 절대로 안 읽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책 구하기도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 책이 초판 삼천 부 찍었던 거, 오 년 전에 서점에 깔아놓던 거, 거의 아무도 안 보는, 안 보는 거, 우리가 깔려져 있던 재고, 우리가 지금 마지막으로 소진해 줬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 책에서 안 찍어내기 때문에 더 이상 공부할래야 사볼 수도 없는 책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일곱 시간 동안 이걸 정리하는데요. 하기 전에.